피터 래빗 Episode two, The Tale of Benjamin Bunny. 어느 날 아침, 아기 토끼가 강가에 앉아 있었어요. 아기 토끼는 귀를 쫑긋 세우고 조랑말이 따그락따그락 달려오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어요. 길을 따라 어떤 소리가 들려왔어요. 맥그리거 아저씨의 마차였어요. 옆에는 맥그리거 아줌마가 앉아 있었어요. 아줌마가 가지고 있는 모자 중에 제일 좋은 모자를 쓰고 말이에요. 맥그리거 아저씨네가 지나가자마자 아기 토끼 벤자민 버니는 길을 따라 쪼르르 내려왔어요. 그리고 맥그리거 아저씨네 정원 뒤편 숲속에 살고 있는 친척들에게 깡총깡총 뛰어갔어요. 맥그리거 아저씨네 숲은 토끼집으로 가득했어요. 그 중에 가장 깔끔하고 모래가 많은 집이 벤자민 이모와 사촌들의 집이었어요. 플롭시, 몹시, 커튼테일, 피터라는 사촌이, 사촌이 살고 있었죠. 래빗 고모 할머니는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혼자 살고 계셨어요. 고모 할머니는 토끼털로 벙어리 장갑과 토실을 뜨개질하여 돈을 버셨어요. 벤자민 버니도 바자회에서 한 켤레 산 적이 있었어요. 고모 할머니는 herbs, 로즈메리, 그리고 라벤더 차도 팔았어요. 아기 토끼 벤자민은 고모 할머니를 별로 만나고 싶지 않았어요. 벤자민이 전나무 뒤쪽으로 돌아갔을 때 사촌 피터의 귀에 부딪힐 뻔했어요. 피터는 혼자 앉아 있었어요. 빨간색 면으로 된 작은 네모난 수건을 두르고 있었죠. 아파 보였어요. 피터, 누가 네 옷 가져갔어? 아기 토끼 벤자민이 속삭이며 말했어요. 맥그리거 아저씨네 정원에 있는 허수아비가. 피터가 대답했어요. 그리고 얼마나 정원을 쫓겨다녔는지 신발과 외투를 어떻게 잃어버렸는지 얘기했어요. 아기 토끼 벤자민은 사촌 옆에 앉아서 맥그리거 아저씨네가 마차를 타고 외출한 게 확실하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날은 맥그리거 아줌마가 제일 좋은 모자를 쓰고 있었기 때문에 하루 종일 외출한 게 틀림없다고 했어요.
피터는 비가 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이때 집안에서 래빗 고모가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Cottontail! Cottontail! 캐모마일 좀 더 가져와라! 피터는 산책을 하면 기분이 좋아질 것 같다고 말했어요. 피터와 벤저민은 손을 잡고 나와 벽 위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맥그리거 아저씨네 정원을 내려다봤죠. 허수아비에 걸려있는 피터 코트와 신발이 훤히 보였어요. 허수아비 머리에는 맥그리거 아저씨의 낡은 빵모자가 씌워져 있었어요. 문 밑으로 비집고 들어가면 옷이 더러워져. 좋은 방법은 배나무를 타고 가, 내려가는 거야. 아기 토끼 벤저민이 말했어요. 피터가 먼저 내려갔는데 결국 먼저 거꾸로 떨어졌어요. 다행히 괜찮았지만 말이에요. 마침 밭을 갈아놔서 바닥이 부드러웠거든요. 상추가 심어져 있었어요. 둘은 흙 여기저기에 이상하게 생긴 작은 발자국을 아주 많이 남겼어요. 특히 아기 토끼 벤저민은 나막신을 신고 있어서 더욱 그랬어요. 빨간 수건을 다시 사용할 수 있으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피터의 옷을 찾아오는 것이라고 아기 토끼 벤저민이 말했어요. 둘은 허수아비에서 피터의 코트를 벗겼어요. 밤새 비가 왔었지 뭐예요. 신발에 물이 흥건했고 코트에는 좀 줄어들어 버렸어요. 벤저민은 맥그리거 아저씨의 빵모자를 써보았어요. 너무 컸죠. 그리고 나서 벤자민은 <clears throat> 고모에게 줄 선물로 손수건에 양파를 채워서 가져가자고 했어요. 피터는 별로였어요. 계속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거든요. 오히려 벤자민은 완전 자기 집처럼 상추잎을 먹고 있었어요. 벤자민은 일요일 저녁으로 먹을 상추를 구하러 아빠와 함께 정원에 오곤 한다고 했어요. 상추는 정말 싱싱했어요. 피터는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요. 집에 가고 싶다고 했죠. 그리곤 양파의 절반을 떨어뜨렸어요. 아기 토끼 벤자민은 야채를 한 짐이나 지고는 배나무로 올라갈 수 없다고 말했죠. 그는 용감하게 정원 반대쪽 길로 피터를 안내했어요.
둘은 햇볕이 잘 드는 붉은 벽돌담 아래에 있는 판자 위를 따라 조금 걸었어요. 생쥐들이 문 계단에 앉아 체리 씨를 깨트리고 있었어요. 그들은 피터와 벤자민에게 윙크했어요. 그때 피터가 손수건을 또 놓쳐버렸어요. 주변에 화분, 상자, 통들이 있었죠. 피터는 어느 때보다도 최악의 소리를 들었어요. 그의 눈이 알사탕처럼 휘둥그레졌어요. 한두 발짝 벤자민 앞에서 걷던 피터는 갑자기 걸음을 멈췄어요. 이 아기 토끼들이 저 모퉁이에서 본 건 뭘까요? 아기 토끼 벤자민은 즉시 피터를 데리고 몸을 숨겼어요. 양파도 커다란 바구니 밑에 숨겼죠. 고양이가 일어나서 기지개를 쭉 켜더니 바구니를 다가와 킁킁거리기 시작했어요. 양파 냄새가 좋은가 봐요. 어쨌든 그 녀석은 바구니 위에 앉아버렸어요. 그리고는 거기에 다섯 시간이나 앉아 있었죠. 피터와 벤자민이 바구니 밑에서 어떤 상황이었는지 차마 말로 다 할 수가 없었어요. 바구니 안은 칠흑같이 어둡고 양파 냄새는 고약했거든요. 아기 토끼 피터와 벤자민은 눈물이 주룩주룩 흘렀어요. 해가 숲 뒤로 뉘엿뉘엿 져가고 오후 늦은 시간이 되었지만 고양이는 여전히 바구니 위에 앉아 있었어요. 한참이 지나고 후두득 후두득 소리가 나더니 위에서 벽돌 조각이 떨어졌어요. 고양이는 위쪽을 올려다 보았죠. 그때 벤자민 아저씨가 이 층 테라스 벽 난간을 따라서 깡총깡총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는 담배 파이프를 피우며 손에 작은 회초리를 들고 있었어요. 벤자민 아저씨는 아들을 찾고 있는 중이었어요. 버니 아저씨는 고양이에 대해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아저씨는 벽 꼭대기에서 고양이 머리 위로 훌쩍 뛰어내려 손바닥으로 내리친 다음에 한 움큼의 털을 할퀴고 온실로 뻥 차버렸어요. 고양이는 너무 놀라 뒤로 나자빠졌어요. 고양이를 온실, 온실 안으로 쫓아버리자마자 버니 아저씨는 문을 잠궈버렸어요. 그리고는 바구니로 돌아와 아들 벤자민의 귀를 잡아 끌어내고 회초리로 때렸어요. 그리고 조카인 피터도 꺼내주었죠. 그리고 손수건으로 싼 양파도 꺼내 정원 밖으로 급히 걸어갔어요.
약 삼십 분 후에 돌아온 맥그리거 아저씨는 몇 가지 황당한 것을 보게 되었어요. 어떤 사람이 나막신을 신고 정원 여기저기를 걸어다닌 것처럼 발자국이 있었죠. 그런데 그 발자국이 너무 우스꽝스러울 만큼 작았어요. 게다가 어떻게 고양이가 스스로 문을 닫고 온실 안에 들어가 밖에서 문을 잠궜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어요. 피터가 집에 돌아왔을 때 어머니는 신발과 코트를 찾아온 게 너무 기뻐 그를 용서해 주었어요. 커튼테일과 피터는 손수건을 접었고요. 엄마 토끼는 양파를 줄로 묶어 주방 천장에 매달았어요. 허브 다발하고 라벤더와 함께 말이에요.